오는 오월 삼일 개통하기로 했던 목포 해상케이블카가 오 개월 후인 구월경으로 연기됐습니다. 케이블카를 달아 연결시키는 메인 로프에서 일부 틀어지는 현상이 발견됐기 때문입니다. 작업을 담당하는 프랑스 포마사 전문 기술자들이 지난 오일 저녁 최종적으로 결함을 확정하고 다시 묶어주는 작업을 할 것인지 새 제품을 공급하는 방안을 놓고 관계자들이 논의했는데, 최종적으로 케이블카 시공사인 새천년건설의 정인채 회장이 직접 새 제품의 구입을 결정하면서 재설치까지 오 개월 정도 연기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현상은 최근 독일에서도 케이블을 다시 묶으면서 개통을 연기하는 등 시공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문제로 확인되고 있지만 시민들은 보다 철저한 안전조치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유달산 주변과 원도심 일대 식당가는 케이블카 개통 때와 맞춰 일부 관광객들이 예약한 단체팀을 해약할까 울상입니다. 목포시 당혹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시가 공식적으로 케이블카 개통을 발표한 것만도 지난해 올해 사월, 올해 오월 등 벌써 세 번이나 연기됐다가 다시 연기된 것이라 시민들의 기대감은 이제 초조할 지경입니다. 시공사인 새천년건설도 늘어나는 비용 때문에 걱정이 태산이지만 정인채 회장이 직접 책임을 지고 목포 해상케이블카 대표를 맡아 진두지휘하기로 했습니다. 더구나 개통 연기에 따라 수입은 없이 또다시 공사가 오 개월 정도 연장될 전망이라 걱정이 태산입니다. 현재 오백억 정도로 예상했던 공사비는 그동안 지주대의 안반 파손 없이 공사하는 등 공사비와 여러 직간접비 등이 늘어나면서 이백억 정도가 추가로 투입됐는데, 이번 메인 로프비 교체로 직간접비만 오십억 정도가 더 들어갈 것으로 보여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목포 해상케이블카는 국내 최장으로 연장이 삼 점 이삼 킬로미터, 해상 영 점 팔이, 육상 이 점 사일 미터입니다. 해상을 건너는 메인타워 높이 또한 국내 최대인 백오십오 미터로 바다와 육지가 연결된 확 트인 전망으로 인기를 얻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민들은 한 목소리로 오랜 논의 끝에 설치되는 목포 해상케이블카가 목포의 자존심으로 자리잡아 목포 발전의 기틀을 다져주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목포투데이 티비 신한나 기자입니다.